영포자도 1등급이 될 수 있다. 개마무사 빽쌤영어 오늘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현재 완료 진행합니다. 현재 완료. 자, 지난 시간에 현재 완료 강의 들었더니 학생들이 이런 요청을 했습니다. 현재, 과거, 현재 완료. 과거, 현재, 현재 완료. 이 세 가지의 어떤 차이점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다. 자, 이런 요청에서 가지고 준비했습니다. 딱 9가지 문장. 예상 시간 10분, 10분 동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자, he moved to 제주도 in 2016. 자, 2016년에 제주도로 이사를 갔습니다. 갔죠? 과거입니다. 그죠? 이건 과거예요. She still lives in 제주도 now. 지금도 여전히 제주도에 있습니다. 자, 이사 갔고 살고 있죠. 과거에 갔고 현재도 살고 있습니다. Now, still 이런 단어가 힌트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랬을 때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과거에도 살았고 지금도 살고 있으니까 어떻게 한다? Has lived in 제주도 since. 자, since가 들어가겠죠. 16년에 가서 지금까지니까 2016년부터니까 since. 우리말에 부터 그러면 from 쓰지 마시고 since 쓰시면 됩니다. 시간 나타낼 때는 2016년부터 제주도에 살고 있습니다. 2016년에도 살았고 2018년인 지금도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2년 동안 살고 있는 결과가 되겠죠. 자, 그 다음 I started to do my homework 1 hour ago. 1시간 전에 시작했습니다. 과거죠. 1 hour ago. 1시간 전 과거입니다. 과거. 자, I'm still doing. 자, still doing now. 현재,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다. 1시간 전에도 있고 지금도 하고 있다. 그러면 몇 시간 동안? 1시간 동안 되겠습니다. 그죠? 시간을 나타낼 때 1시간 동안 하고 있는 게 되죠. 50분 전에도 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I have done. 자, 과거에도 1시간 전에도 했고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다. 이해 가십니까? 자, 그 다음 She went to Helsinki last night. 지난밤에 헬싱키로 떠났답니다. 아, 지난밤에 헬싱키를 떠났으면 지금 도착해 있으려나? <laughs> 이거 night 하지 말고 그냥 year로 바꿉시다. 예, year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year로. Last year. 요 정도야 지금 있는 게 되겠죠. 그죠? 헬싱키 거리가 있는데 어젯밤에 가서 가기도 힘들죠. 그죠? 네. She went to Helsinki last year. 자, year입니다. Y-E-A-R. Last year. 자, 지난해, 작년에 헬싱키로 갔고, she's still in Helsinki now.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2년 동안 있네요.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하느냐? Go, 가서 여전히 있다는 표현을 외워두셔야 돼요. 가서, 이건 어떻게 두 문장을 하나로 만들 때 잘 생각을 해서는 잘 안 돼요. 그냥 외워두셔야 돼요.
Has gone to 어디 어디에 가서 지금도 그곳에 있다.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go라는 단어, went라는 단어가 과거에 나오고 지금 현재가 나오면 아, has gone to를 쓰는구나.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세 문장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굉장히 빨리 끝나죠? 자, 과거에 갔고 현재도 있다. 그런 경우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쓴다는 거. 선생님, 그 move하고 live 어떻게 동사를 고릅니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동사를 고르면 돼요. 지금 살고 있는 거잖아. 지금도 이사 간 건 아니죠. 지금 살고 있는 거니까 she has lived in 제주도 이렇게 쓰면 되고, 공부를 시작한 건 1시간 전, 숙제를 시작한 건 1시간 전인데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죠? 하고 있기 때문에 have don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크게 어렵진 않은데 요 since, for, 자, 이런 단어를 선택할 때 있어가지고 의미상 의미를 생각하고 선택해야 되는 거지 기계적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 그죠? 자, 2016년이기 때문에 부터고 1시간 동안 얘기했죠. 그죠? 만약에 이거 갖다가 2 years 나와 있어. 2 years. 2 years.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 뭐 들어갈까요? for가 들어가요. 그죠? for. 그는 2년 동안 제주도에 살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지금 2018년이니까. 근데 16년에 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부터 2 years 나왔다. for. 이런 식으로. 알겠나요? 1시간 동안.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과거, 현재, 그 다음에 현재 완료와 관련된 표현의 의미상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잘 이해 가셨나요? 자, 이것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